문제 사십오 번입니다. 다음 중 거래처별로 그룹이 설정된 매출 내역 보고서에서 본문 영역에 있는 티엑스티 순번 텍스트 상자 컨트롤에 거래처별로 매출의 순번을 표시하려고 할 때 티엑스티 순번 컨트롤의 설정 방법으로 옳은 거 됐어요. 음, 우리 이거는 직접 한번 하면서 확인해 볼게요. 제가 지금 간단하게 매출 내역 보고서를 만들어 놨습니다. 매출 내역 보고서에서 우리 미리 보기 보시면요. 현재 순번은 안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거래처별로 그룹이 지정이 되어 있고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얘가 이제 티엑스티 순번이 되는데 티엑스티 순번에다가 순번을 표시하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컨트롤 원본에요. 는 일을 한번 넣어볼까요? 자, 는 일만 넣고 나서 한번 보기를 볼게요. 그랬더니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뭐야? 십일, 십이. 거래처별로가 아니라 그냥 쪼르르륵 돼버리네요. 일련 번호가 쭉 나오죠. 거래처하고도 상관없이. 근데 문제에서 뭐랬어요? 거래처별로 나타내고 싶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컨트롤 원본 속성을 는 일로 하고요. 누적 합계 봤더니 모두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누적 합계를요. 음, 아니오로 한번 해볼까요? 아니오로 하고 보기를 눌러보죠. 그랬더니 모두 다 일만 나와요. 아니오를 했더니. 그러면 누적 합계를 이번 그룹으로 해봅시다. 자, 그룹으로 하고 볼게요. 그랬더니 거래처 경성중에 대해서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서울중 거래처가 바뀌니까 다시 거래처가 바뀌니까 다시 일 번부터. 오, 이게 되네요. 그죠? 지금 우리 어떻게 해준 거예요? 티엑스티 순번에 컨트롤 원본에다가 는 일 했죠? 그 다음에 누적 합계를요. 그룹으로 했습니다. 아니오로 하게 되면은 그냥 컨트롤 원본에는 는 일이 그대로 나타나고 일 번만 나타나고 그룹으로 하면 그룹별로 계산이 되겠고요. 모두를 선택을 하는 경우에 모두를 선택을 한다라면은 그룹하고 상관없이 전체 데이터에 그냥 일련 번호가 나열이 됩니다. 그랬죠? 그러면 문제에서는요. 티엑스티 순번 컨트롤의 속성 설정 방법 옳은 거 됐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컨트롤 원본 속성을 는 일로 하셔야 되겠죠. 텍스트 상자에다가는 그냥 일 이렇게 입력 안 돼요. 는 일 하셔야 돼요. 그 누적 합계 속성은요. 그룹으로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사십오 번에 답 사 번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